안녕하세요, 우림 씨, 혜연 씨.
네.
잠깐만 한번 같이 좀.
네, 두 분 잠깐 잠깐 한번 후딱.
건강 조심하세요.
네. 혜연 씨는 자주 봤는데 우림 씨는 오래간만에 보는 것 같아요.
네, 처음이죠. 자주 올 거예요.
네. 아, 자주 와요. 음반 나온다면서요?
<laughs> 언, 네, 언니랑 같이 이제 자주 올 거예요.
아, 그래요?
언제 올지 모르겠지만.
한 포인트 홍보 좀 해주세요, 음반.
어, 굉장히 지금 날씨 더운데 시원하게 즐길 수 있는 곡이 나오니까요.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혜연 언니랑 마니아랑 팔월, 네, 팔월 십구일 여섯 시에 기대 많이 해주세요. 네, 편하게. <laughs>
그러면 마지막 월요일 날 또 트롯쇼에서 볼 수 있는 건가요? 순위 올라가고 막 해서 더 트롯쇼에서.
어,
그거는 이제 회사에서
네.
<laughs>
<laughs> 현실적으로.
네, 네. 회사에게 문의를 해보세요.
네.
<laughs>
알겠습니다.
보실 수 있을 거예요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안녕하세요.
네.
대박이던데요, 라이브가?